포항의 맛 지금 다시 태어나서 여러분께 찾아갑니다. 지난 영상에 포항을 알리는 채널로 도약한다고 말씀드리고 무례와 로컬 셰프 프로젝트를 말씀드렸는데요. 식재료 선정 그리고 아이템 선정 테스팅까지 약 2달이라는 시간이 걸린 그 첫 번째 집을 오픈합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진짜 맛은 보장합니다. 우선 두 가지 식재료로 추려졌습니다. 그리고 그 두 재료로 두 가지 메뉴를 만들었습니다. 첫 번째는 포항 부추이고 두 번째는 포항 골뱅이입니다. 직접 부추밭도 다녀오면서 사장님께 포항 부추가 왜 유명한지에 대한 설명도 듣고 포항 부추에 대한 지식도 쌓았습니다. 포항 부추가 가장 좋을 때 가루로 만들어서 수제비 반죽을 만들 때 넣어줍니다. 식용색소는 전혀 쓰지 않고 부추만 넣어줘서 만들었어요. 숙성을 거친 수제비를 넣어서 만든 어탕 수제비가 탄생하였고, 다음으로 두 번째는 여름에 시원하게 식사로도 술안주로도 먹을 수 있는 한치골뱅이 비빔칼국수입니다. 부산에는 한치 모밀 쟁반이 유명하고 인기도 많더라고요. 저희는 현 시점 소비자 니즈를 파악해서 그걸 벤치마킹 삼아 백골뱅이와 부추를 넣어주면서 1차 업그레이드 시키고 맛을 보았지만 뭔가 부족하다고 느꼈고, 모밀의 식감보다는 칼국수의 식감이 좋다고 판단해서 최종적으로 업그레이드를 하였습니다. 한치에서 부족한 식감을 백골뱅이와 칼국수로 식감을 살리고 부추를 넣어줘서 색감과 건강까지 생각했습니다. 여러분, 이 두 가지를 같이 시켜서 먹어보잖아요. 진짜 기깔납니다. 술안주로도 진짜 최고예요. 그리고 마지막에 밥까지 비벼 먹는다? 그냥 극락입니다. 최종적으로 사장님과 마지막 테스트를 하면서 만족할 만한 메뉴가 만들어졌다고 생각합니다. 와서 드셔보시면 무조건 만족하실 겁니다.
포항 소상공인분들 화이팅!
포항 소상공인분들 화이팅! 앞으로도 미식로드는 계속됩니다. 포항에 오면 이걸 먹어야 합니다. 여기는 그집어탕입니다.